네, 이걸 아니요, 이걸 받아주고요. 이걸 이렇게 눌러서 이건 아무것도 아니고요. 네, 이렇게 하는 거고요. 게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랭킹전을 해보겠습니다. 스피드 시작해보겠습니다. 이제 시작했거든요. 지금 친구들이 모여 있는데요. 지금 옆에 아무것도 아니에요.
전 김황TV의 김바다입니다.
안 보여가지고요.
진라면이 나온다고.
아니, 안 나와. 안 보여.
여기서 진라면이 왜 나와?
자, 여러분들, 저가 꼴등할 것 같은데요. 여기 물에 빠지고요.
여기서 진라면이 왜 나와?
진라면이
여기서 진라면이 왜 나와?
7등을 했습니다. 네, 여기 위험한데요. 나 여러분들 질주를 한 다음 차로 이렇게 한 다음 5등을 했습니다. 여러분들, 저 5등했어요. 와, 5등했다. 와, 5등했어요. 자, 한 바퀴 남았어요. 찍어보겠습니다. 저 3등 했어요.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
저 2등 했어요. 1등 했어요. 안녕. 아, 3등을 했네요. 네. 앞서가고 있습니다. 내일 제가 1등 했어요. 이 상태로 저가 1등 할 것 같아요. 저 1등 했어요. 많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.